안녕하세요. 최근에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언론에서 완전히 잡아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에서는 테슬라의 성장성에 의문이 커진다라고 하고 있고요. 포춘에서는 테슬라 주주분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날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악질이죠. 바로 로이터 통신인데요. 현재 테슬라 가치의 핵심인 로보택시 매우 위험한 베팅이라고 전면적으로 부정하고 비판을 하고 있죠. 그리고 사건이 터졌습니다. 테슬라가 저가형 전기차 출시를 포기한다라는 가짜 뉴스가 나왔고 머스크는 즉각적으로 거짓말이라고 대답을 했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해프닝이 나오면서 테슬라의 주가는 하락을 했다가 머스크의 거짓 뉴스라는 발언을 통해서 애프터 장에는 반등을 했습니다. 170달러대에서 이번 주는 마무리가 되었죠. 하지만 이 잠깐 사이에 패닉 셀을 날려버린 아주 유명한 펀드 매니저가 있는데요. 테슬라 주주분들이라면 모두가 아실 것입니다. 개리블랙은 로이터 통신의 거짓 뉴스가 나오자말자 테슬라 주식을 다 팔아버립니다. 이제 개리블랙 펀드의 포트폴리오를 보시면 테슬라는 더 이상 보이지 않고 있죠. 1등 구글 보이고 있고 그 밑으로 엔비디아, 우버, 에어비앤비 같은 기업들이 보이고 있네요. 하지만 머스크는 분명하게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고요. 현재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다 보니까 개리 블랙이 25,000달러 전기차, 로보택시 이런 말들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뉴스 하나에 패닉 셀을 날려버리는 것인데요. 하지만 로이터 통신의 거짓 뉴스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캐시우드는 우리의 생각이 맞았다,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테슬라 주식을 사고 있습니다. 최근에 테슬라 주식을 정말로 많이 사고 있고 비중을 높여 나가고 있는데요. 참고로 캐시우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이 테슬라 2018년도 19년도라고 하였고 매수할 때라고 거듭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머스크는 나는 이 내용을 8년 전에 썼다라고 하죠. 최근 들어서 갑자기 자율주행을 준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래 전부터 자동차는 반드시 스스로 움직여야 된다. 꾸준히 차근차근 준비해왔던 것들이 최근 들어서 빛을 발휘하기 시작하였고 이제는 더 이상 베타가 아니라 supervised 버전으로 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머스크는 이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확실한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겠죠. 머스크는 테슬라를 전기차 기업이라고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다. AI 로봇 에너지 기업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죠. 모건스탠리의 새로운 보고서를 잠시 살펴보자면요. 물론 모델2 저가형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로이터 통신이 이런 뉴스를 내보내자 말자 주가가 크게 떨어진 것은 사실이고요. 2030년 앞으로 모델2가 테슬라 전체 물량에서 36%를 차지할 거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리블랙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의 전체 valuation을 자동차로 보고 있기 때문에 저가형 전기차 취소 소식에 놀라서 패닉 셀을 해버리는 것이고요. 캐시우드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외 에너지, 보험, 자율주행, 라이센스 기술력까지 이런 전체적인 그림을 보기 때문에 패닉 셀이 나오지 않는 것인데요. 현재 테슬라 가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AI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올해 가장 중요한 이벤트는 테슬라 AI Day가 될 것이고요. 현재 많은 주주분들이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 미래에 있어서 두 가지 중요한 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25,000달러 전기차, 두 번째는 로보택시 상용화가 있을 것인데요. 먼저 로보택시 프로그램이 상용화가 된다라면 테슬라의 마진 구조는 모든 것들을 박살내기 시작할 것입니다. 현재 FSD 주행 데이터는 10억이 넘어가고 있고요. 타샤키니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무료 FSD 이용권을 오히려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더 많은 데이터가 확보가 될 거라고 보는 것입니다. 현재 자율주행 부분에 있어서 데이터 이점을 가져가는 기업은 글로벌적으로 테슬라가 유일하죠. 그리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FSD 100억 마일 금방 넘길 것이라고 합니다. 현재 로보택시 최초 공개 같은 경우에는 8월 8일로 잡혀 있는데 여기서 수많은 언론과 미디어에서는 안 된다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올해는 블루 드래곤의 해이고 머스크가 명확하게 명시를 합니다. 용의 해 8월 8일에 반드시 공개를 한다라고 하죠. 그렇다면 로보택시가 올해 공개가 되고 언제부터 상용화가 시작이 될까요? 그동안의 히스토리를 살펴보신다면요. 모델 S랑 3랑 Y 같은 경우에는 공개되고 난 뒤로 300일에서 400일 사이에 최초로 1000대 생산이 되었습니다. 1000대 생산이 의미하는 것은 본격적으로 생산에 들어갔다라는 뜻이고요. 하지만 그와 반대로 모델 X랑 사이버 트럭 같은 경우에는 공개된 이후로 1400에서 1500일, 거의 한 4년에서 5년 가까이 걸렸는데요. 그래서 로보택시 상용화 베스트 시나리오로 가장 빠른 시기로 본다라면 내년 2025년 하반기로 볼 수가 있고요. 가장 worst 느린 시나리오로 본다라면 2028년 하반기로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 팀들은 2025년에서 28년 여기 사이에서 어느 정도 조율되는 연도가 나와야 되겠죠. 아마도 주주분들께서는 2026년 정도로 보는 것이 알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현재 FSD의 새로운 튜토리얼은 공개가 되고 있고요. 이제 기존 레거시 자동차 기업들은 곤경에 처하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 테슬라가 보여주고 있는 FSD 로보택시 공개, 이 모든 것들을 막을 방법이 전혀 없죠. 그냥 없습니다. 유일한 방법이라고는 빅테크 기업이랑 파트너십을 맺어야 되는데 빅테크 기업들이 지금 헤매고 있지 않습니까? 자율주행에서 투자금이 빠져나가고 있고 거의 생성형 AI 소프트웨어 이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로보택시 사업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 명 또는 두 명이 택시를 타죠. 한꺼번에 네다섯 명 이용하는 경우는 적은 편인데요. 그리고 이 의견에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흥미로운 분석이라고 합니다. 세상에 어느 글로벌 CEO가 이렇게 주주분들이랑 소통을 실시간으로 하는 분이 어디에 있습니까? 대부분의 CEO는 소통을 안 합니다.
그렇다면 8월 8일 드디어 테슬라의 로보택시가 공개가 될 것이고 당연하게도 핸들은 없지 않을까요? 모든 것들은 스크린을 통해서 정보가 전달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로보택시 보조 시스템은 당연하게도 그록이 모든 것들을 보조해주기 시작할 것입니다. 현재 테슬라가 생태계를 완전히 파괴시키려면 FSD와 그록의 조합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머스크의 XAI 기업에 더 많은 자금 조달이 필요한 것이고요. 왜냐하면 테슬라의 미래는 AI가 확실한 정답이 아닙니까? 그렇다면 로보택시가 상용화가 된다라면 모든 공공교통기관은 테슬라에 의해서 파괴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확신에 찬 목소리로 yes를 하고 있는 머스크인데요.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하려면 테슬라 AI 팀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래서 현재 머스크가 가장 아끼는 팀은 테슬라 AI 팀. 지금 이 그림을 보신 분들은 로이터 통신에 거짓 뉴스가 나오더라도 panic sell을 하지 않은 것이고, 이 그림을 보지 못하고 전기차 판매 대수 다른 언론 매체에서 안 좋다 안 좋다 하니까 로이터 통신 뉴스 나오자마자 panic sell을 하고 후회를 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리고 한국의 테슬라 유저분들께서는 FSD 어서 빨리 한국에 출시를 해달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네요. 언제나 머스크의 꿈은 인류를 다인종 행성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현재 머스크가 운영하는 수많은 기업들이 그 꿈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요. 그래서 테슬라와 머스크의 가치를 제대로 알아야지 이렇게 노이즈 음성이 나왔을 때 panic sell을 하지 않고 오히려 캐시우드처럼 매수를 하면서 물량을 지켜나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팔란티어 같은 경우에는 22달러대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최근에 갑자기 월가에서 목표 주가를 살짝 올리고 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거는 팔란티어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결정을 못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분명한 점은 분명하게도 1년 전에 AIP라는 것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수많은 기업들이 팔란티어 AIP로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그 결과 파트너십 계약은 나오고 있네요. 오라클이 팔란티어랑 파트너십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라클 계약이 뜨자말자 목표 주가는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하고 있죠. 20달러에서 22달러까지 올라가고 있는데요. 결국 월가에서 목표 주가를 정하는 것은 그렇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매출 상승만 나온다라면 월가에서는 언제든지 하루아침에 목표 주가를 올렸다가 내렸다가를 하는 기간이 아닙니까? 현재 클라우드 서비스 가장 중요한 기업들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의 클라우드, 그 다음에 IBM에 이어서 오라클까지 팔란티어랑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알리바바랑 텐센트 같은 경우에는 중국이기 때문에 안 될 것 같고 결국 대부분은 팔란티어 플랫폼으로 들어오고 있죠. 오라클 같은 경우에는 포춘 글로벌 100개 기업 중에서 97%가 오라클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한다라고 합니다. 현재 고객 숫자 같은 경우에는 43만 개가 넘는다라고 하죠. 그리고 매일매일 700억 개의 거래가 일어난다라고 하죠.
여기에 팔란티어가 계약을 따내는 것인데요. 프로토타입으로 시작해서 알맞은 정식 버전이 나오고 상용화를 시키고 대규모 계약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물론 여전히 팔란티어의 valuation은 아주 높다라는 비판도 있겠지만 사실상 AI 스타트업들 모든 기업들이 높은 valuation을 받고 있죠. 많은 분들에게 잘 알려진 오픈 AI 같은 경우에는 multiple이 54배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 팔란티어는 최근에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17배밖에 안 되죠. AI 스타트업 기업들이 높은 valuation을 받지 못한다라면 그것은 미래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투자하면 안 된다라는 뜻이고요. 현재 파운드리를 이용하는 기업들의 섹터를 살펴보신다라면 역시나 헬스케어와 에너지 부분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파운드리 플랫폼이 가장 대중적으로 침투를 하고 있죠. 그리고 한국 방산시장 쪽으로도 진출을 노리고 있는 팔란티어입니다. 현재 국내에서도 DLENC, 코오롱, 현대그룹에서는 한국 법인 지분을 확보하였고요. 미국 우방 국가 같은 경우에는 팔란티어가 들어갈 수 있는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 시작점이 될 것이 국방부가 될 것이고요. 그래서 현재 미군이 되었던 많은 국가기관들이 팔란티어를 선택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죠. 그리고 이번 오라클 파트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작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기업들이 팔란티어의 플랫폼을 사용할 것이고 AI 시대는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최대 수혜주가 될 수가 있는 중소형주 역시나 팔란티어가 가장 매력적이지 않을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That the future is to be won by people who accept the reality of what it is and not what it ought to be, that you can only change the ought by accepting what is. Bad times are very good for Palantir because we build products that are robust, that are built for danger, and